자, 천일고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지금 천일고속이 강남터미널이 재개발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르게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은요, 어, 지금 확실한 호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한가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 매도하는 게 좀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런 생각 접어두셔야 됩니다. 예, 이거는요, 여러분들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는 재료고, 이 재료로서 올라가는 상승의 최상단을 정확하게 잡아내는 것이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대응이에요. 예, 그리고 사실 지금 상한가에 박혀있기 때문에 매수가 어, 제한적인 상황입니다만은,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상한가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에, 자, 이 구간까지는 좀 저렴한 구간이다라고 판단되는 구간이 있다라면은 거기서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뉴스를 좀 보면서 같이 좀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자, 천일고속의 주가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방금 나온 뉴스죠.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 뉴스 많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자, 천일고속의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공시가 없었고, 자, 연-, 운송업으로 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 막, 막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얘네들이 정말 바본 게 뭐냐면은, 지금 천일고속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자, 지금 강남 터미널을 재개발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천일고속이 강남 터미널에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간 겁니다. 예. 천일고속은요, 강남 터미널에 대한 지분을 십육 점 육칠 퍼센트 가지고 있어요. 예, 최대 주주는 어, 신세계 센트럴시티가 칠십 퍼센트 넘게 가지고 있지만 그 다음이 바로 이 천일고속이란 말이에요. 근데 뉴스에는 이런 내용 안 나오죠. 왜? 모르니까. 예, 우리가 정확하게 이 뉴스를 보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당연히 뉴스에서는요, 자, 올라가니까 좋습니다라고 떠들겠지만 진짜 올라가는 이유를 명확하게 알아야지만이 뭐 할 수 있습니까? 고점에서 안전하게 매도를 할 수 있을 뿐더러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내가 여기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지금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참 천일고속이 상한가 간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한 뉴스는 없지만 결국에는 강남 터미널에 대한 재개발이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요, 자, 그 터미널에 대한 자, 가치는 어, 무궁무진하게 올라갈 겁니다. 지하로 육십 층을 뚫는다라고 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용적률만 생각해 보더라도 여러분들, 어, 낮은 지대의 건물을 재개발한다라고 했을 때 대박이 나죠. 왜? 사실상 그 재개발 땅덩어리는 한정적이지만 그 위로 얼마만큼 쌓아 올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가치가 빠르게 확산되는 것인데, 자, 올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 재료, 어, 지대는 한정적이지만 밑으로 쌓아 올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똑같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천일고속은 엄청난 기업 가치의 상승이 나올 겁니다. 시가총액보다도 더 큰 기업의 확장이 발생할 수 있을 그런 재 가능성이 전부 다 대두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평균 단가가 좀 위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은 이 상한가 한 번으로 자 끝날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 앞으로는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 예, 그렇기 때문에 최상단을 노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상한가만 거듭하면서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해야 됩니까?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또는 올라가면서 상승치가 상한가 나올 때도 있겠지만 어떤 날은 이십 퍼센트, 어떤 날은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상승, 이런 것들 나올 때 중간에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분할 매도 이런 것들 전부 다 잡아가야 되는데, 사실상 워낙 큰 재료다 보니까, 예, 정책과도 맞물려 있다 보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요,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은 이미 품절주의 성격을 띠고 있는 상황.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상한가 갔는데, 자 거래대금 보시게 되면은 백만, 천만, 억, 육억, 육억 육천만 원으로, 예, 육억 육천만 원으로 상한가를 간 거예요. 그만큼 거래량이 잠겨있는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유통물량 자체가 전체 상장 주식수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예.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천사백만 주인데 그 중에 유통물량이 천만, 십만, 이십만 주밖에 안 돼요. 예, 유통비율 자체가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미쳤어요. 빠르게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빠르게 올라가는 상승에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고 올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가 나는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그 타점들을 다 잡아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슈라던가, 자 이제는 일정 또한 굉장히 중요해졌죠. 이 일정들을 확실하게 공유하면서 갈 거기 때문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런 대응들 영상 계속해서 팔로우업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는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달해 드릴 건데, 자 영상은 늦기 때문에 문자 보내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고, 이쪽으로 천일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어, 실시간으로 이슈라던가 재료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거 일정 나오는 족족 공유를 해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타점도 남들보다 빠르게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정확하게 구체적인 가격까지 제시를 해드리면서 진행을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천일이라고 남기셔서 확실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말로 중요한 거고 정말로 기회가 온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대응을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어디까지 주가를 끌고 올라갈 것인가 고민되시는 분들께서는 고민하지 마시고 남기셔서 확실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요거대로 놔두고, 어, 추가적으로 다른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어, 단기간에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추천주예요. 천일고속을 팔아서 이 종목을 사야 됩니다. 그건 절대 아니고, 예, 남는 자금이 있다면은 요것 또한 확인하셔야 된다. 자, 이게 뭐냐인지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바로 이 히든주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차트만 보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놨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유통비율 자체가 삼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고요. 섹터는 지금 시장에 관심이 쏠려있는 on-device 에이아이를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차트뿐만 아니라, 어, 재무적인 상황을 판단했을 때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전체 상장 주식수가 삼천육백만 주인데, 자, 그 중에 원래 십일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순차적으로 추가 상장될 수 있는 물량이 얼마나 된다라는 거예요. 천이백만 주, 약 삼십삼 퍼센트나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수익률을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약 오백 퍼센트, 다섯 배에서 중장기 스윙으로 대응하면서 끌고 가겠다라고 했을 때 천삼백 퍼센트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많은 분들께서 자, 이런 씨비라는 것은 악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어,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씨비를 발행을 해놨다라면요, 자, 이것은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상승의 재료로 활용이 된다라는 거. 대표적으로 엔켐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야, 이 종목이 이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자, 이월까지 올라갔을 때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자, 오만 원도 안 하던 주식이요, 단 사 개월 만에 삼십오만 팔천오백 원, 그 뒤에는 삼십구만 원까지도 올라가는 모양이 나왔어요. 약 칠백 퍼센트의 급등을 사 개월 만에 만들어냈다는 것이고, 이 당시 상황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되면은 자, 전체 상장 주식수가 천만 주였는데 반해서 전환 가능한 씨비가 약 삼백이십사만 주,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 씨비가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지금 제가 가져온 이 히든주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차트 또한 마찬가지고, 뿐만 아니라 이 중앙첨단 소재도 보시게 되면은 자, 육 개월 만에 팔백 퍼센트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미리 매집을 해놓은 이 씨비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한 세력들이 주가를 단기간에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예. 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섹터를 달리해서도 이 씨비는 항상 상승에 유효하게 작용을 해왔다. 자, 인벤티지도 마찬가지로 한 달 만에 사백칠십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는데, 자, 이것도 보니까 뭐다? 이 당시에 전환 가능한 씨비를 비싸게 매도하기 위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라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더라. 예. 자, 이런 씨비 플러스 테마까지 묶어버린다면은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 상지건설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데, 자, 이 대선 테마 관련된 종목으로서 십사 거래일 만에 얼마나 올랐어요? 상한가만 몇 번 나왔습니까? 물론 이거는요, 대선 테마와 엮이면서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자, 씨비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요, 이런 노골적인 움직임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천오백 퍼센트 급등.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씨비 히든주 보시게 되면은 이미 전고점 물량에 대해서 더 큰 거래량으로 찍어 누르면서 매물 소화를 완료를 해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작년 시월에 형성이 됐던 수많은 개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주는 기회를 제공함과 더불어서 물량 매집이 끝났다라는 것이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얼마나 했다라고 했습니까? 천이백만 주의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상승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접근성 좋은 동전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요거 지금 일부 소액으로도 여러분들 매집만 완료가 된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도 확실한 수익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다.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 자, 전부 다, 어, 그냥 드리면은, 예, 여러분들이 희소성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찐 구독자분들만 받아가실 수 있도록 자, 준비를 했고요. 예, 받아가시는 방법은, 어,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종목, 종목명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진입을 언제 진행을 하셔야 되는가, 플러스 추후에 나오게 되는 대응. 제가 단기적으로도 수익 가져갈 수 있지만 중장기로 가져가면은 수익률이 더 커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올라가는 추세 속에서 자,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 운영을 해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그 이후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진입 타점 이후에 나오는 대응까지도 책임을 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요거, 어, 남들이 매집하기 전에 한 주라도 더 많이 담는 게 이기는 거예요. 빠르게 남겨주셔서요, 확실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최프로였습니다.